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블리쏭 팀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만났는데요. 오늘 준비한 TM 영상은 outbound가 아닌 inbound call 받는 연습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아주 꿀팁이니까 skip 없이 2번, 아니 3번 보세요. Inbound call에는 회사 대표 번호로 전화오는 회사 대표 콜, 개인 광고 있죠. 블로그나 전단지 콜 등 뭐 문자 보냈을 때 오는 백콜, 이런 것들을 이제 통틀어 얘기하는데요. Inbound call 같은 경우는 outbound call과 다르게 관심이 있는 고객이 직접 전화를 한 거기 때문에 훨씬 쉽다고 생각하다 보니 큰 준비 없이 통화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outbound 같은 경우 스크립트를 준비하고 TM할 준비를 한 다음에 한다면, inbound 같은 경우는 이제 갑자기 뜨는 콜이다 보니 다른 업무를 보다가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전화가 오기 때문에 갑자기 전화 통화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앉아서 inbound만 받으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충분히 내 방을 잡을 수 있는 고객들도 놓치는 고객도 엄청 많은 거예요. 광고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그 소중한 한 콜 놓치시겠어요? TM 100통, 200통 해서 관심 있는 사람 찾기도 힘든데 관심 있는 고객이 먼저 전화가 왔을 때 그렇게 준비 없이 전화를 받아서 되겠습니까? 또한 열심히 며칠 동안 몇 주간 열심히 수정해가면서 만든 블로그 콜이 떴는데 허무하게 30초도 통화도 못하고 이름도 못 알아낸다면 어떻게 계약을 쓸 수 있겠어요? 안 그런가요, 여러분? 이런 건 마음가짐부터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러블리쏭 팀장이 준비했습니다. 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고 성공률이 높은 TM 방법이 있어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Outbound TM 할 때 다양한 첫 멘트를 짜놓고 시작하면서 친근하게 시작을 했다면, 제가 알려드릴 inbound call 받는 방법은 전문 상담원처럼 정해진 멘트 안에서 TM을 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M에 논리적인 TM과 감성적인 TM을 나눈다고 봤을 때 논리적인 TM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Outbound TM 하실 때 제가 팁으로 여보세요 하고 상대가 누구세요 등 들을 준비가 되었을 때 말을 시작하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했었는데요. 기억하시죠? 우리 분양 꼬꼬마 친구들.
Outbound보다 inbound가 쉽다고 해서 그냥 똑같이 받아서는 절대 안 돼요. Inbound call은 다르게 접근을 한번 해볼 건데요. 다들 통신사, 보험사, 114 등 고객센터 전화 받아도 보시고 걸어도 보셨을 거예요. 그런 방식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쉽게 이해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inbound call 받는 걸 많이 들어봤어요. 분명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어서 뜨끔하실 거예요. 일단 콜이 떴죠? 그럼 통화를 합니다. 뭐 김 과장, 뭐 박 과장, 박 대리, 박주임 뭐 이런 거예요. 네, 여보세요. 여기 어디 어디 모델하우스예요. 이러면 고객이 아, 거기 분양가 얼마예요? 실평수 몇 평이에요? 평당가 어떻게 됐죠? 모델하우스 오픈 언제 했어요? 그러면 상담사, 아, 네, 저희가 뭐, 분양가는, 얼마부터 시작을 하고요. 뭐, 실평수는 6평짜리, 뭐, 9평짜리, 뭐, 다양하게 있어요. 모델하우스는 저희가 저번 달에 오픈을 했고요. 뭐, 고객님, 근데, 아, 네, 그래요? 생각해보고 시간 되면 갈게요. 아, 고객님 혹시 존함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혹시 방문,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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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대부분 이렇지 않나요? 고객은 할 질문을 다 하고 전화를 끊는 거예요. 이 패턴이 반복인 거예요. 물론 뭐 제가 조금 과장을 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전화 받자마자 분양가 물어보고 아, 비싸네요. 뚝. 뭐 수익형 부동산인데 아파트인 줄 알고 전화했어요. 뚝. 그나마 이러한 패턴들 중에서 감도가 가장 좋다라고 하는 TM이 이런 거더라고요. 시간 봐서 한번 갈게요. 이런 거. 아니면 조금 통화를 1분 아니면 2분 길게 통화한 거를 감도가 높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혹시 고객 이름은 받아보셨나요? 내방 날짜는 잡으셨나요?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다음날 통화하고 다다음 주에 통화를 하고 언제 통화를 했을 때 통화 연결이 잘 안 되고 쉽게 내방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시간 봐서 한번 갈게요. 이러면 아, 네, 오시기 전에 꼭 전화 한번 주세요. 제가 명함 문자 넣어드릴게요. 꼭 저 찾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매달리듯 전화를 끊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Outbound에서는 관심 없는 고객의 물건을 알리기 위해 관심을 끌게 만들다 보니 자연스럽게 매달리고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는 등 inbound call보다는 을 입장에서 통화를 하셨었을 거예요. 물론 이제 갑과 을이 존재한다는 건 아니지만 굳이 나눠서 이해하기 쉽게 제가 표현을 하는 겁니다. 분명 inbound 같은 경우는 손님이 직접 궁금해서 고객이 궁금하기 때문에 먼저 전화를 분명 건 거예요. 그렇다면 손님이 outbound보다는 을 입장이고 궁금한 게 많은 입장이란 거 말이죠. 궁금해하는 쪽이 손님 입장이니까요. 저희는 그 정보를 갖고 있는 갑 입장이고요. 그런데 통화를 끊을 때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입장이 바뀌어져 있죠.
그래서 제가 이런 팁을 드리는 건데요. 자, 저는 inbound call을 받을 때 정해져 있는 멘트를 사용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면 기본적인 절차를 밟고 개인정보 동의도 해야 되고 폭언을 사용해서도 안 되고 뭐 샬라샬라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해서 이제 상담사와 연결이 되잖아요. 이런 얘기를 듣고 그 부분에서 착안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주 별거 없고 간단하고 짧은 거예요. 모두 따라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쉬운 이 내용도 고객 얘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놓치기 쉽고 입장이 바뀌게 되죠. 간단한 내용이지만 타이밍이 중요하고 대화의 주체가 내가 정보를 알려주는 상담사인 내가 되어야 된다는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이 중요하고 항상 준비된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 제가 쓰는 멘트를 말씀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러블리송 모델하우스입니다. 저는 담당자 김미송 팀장이고요. 문의 전화 주셨는데 고객님 조남이. 아, 네. 저희가 현재는 방문 예약 위주로 전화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땡땡땡 고객님 언제가 괜찮으실까요? 아, 그러세요. 저희가 지금 주중 주말 중. 아, 네네. 네. 그럼 오전으로 대략적으로 이렇게 예약 시간 잡아드리고요. 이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너무 별거 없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먼저 내방 예약부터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가가야 돼요. 구체적으로는 꼭 잡지 않더라도 내방 약속을 물론 온다 했다 안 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도 얼렁뚱땅 번갯불에 콩 구먹듯이 예약을 잡고 시작하셔야 돼요. 아시죠? 기승전 내방이라는 거. 보통 inbound call도 주도권을 손님에게 주고 대화 주체가 고객이 되기 때문에 고객이 궁금한 것만 물어보고 끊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고객 질문에 다 대답하고 고객님 성함 좀 알려주세요 한다면 알려줄까요? 대부분 안 알려주더라고요. 물론 알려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확률을 높여야 하는 영업인이기 때문에 안 알려주시려 했던 분들 또한, 내방 약속을 안 잡으려고 하셨던 분들 또한 잡아야 하는 게 저희 일이잖아요. 이렇게 기본적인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는 걸 고객에게 암묵적으로 알려주고 당연하게끔 하는 게 포인트인데요. inbound call 또한 받으실 준비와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하고 노트는 항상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요즘은 전화한 거를 끊고 나서 녹음한 걸 들으세요. 절대 아니에요. 펜과 놓으면서 쓰면서 하세요.
그리고 조금 시간차가 벌어져서 준비하느라, 조금 조용한 데 나와서 전화하느라, 아니면 조금 시끄러운 분위기에서 전화하느라 전화통화가 늦었다면 그것 또한 하나의 상황입니다. 그럴 때는 고객님께 처음에 안녕하세요 사장님, 누구누구 어디 어디 모델하우스 담당자 누구누구입니다 하고서는 내방 예약을 잡기 전에 중간 멘트에 들어갈게, 저희가 고객님들 이렇게 문의 전화 오신 고객님들께 순차적으로 전화 드리고 있는데 문의 전화가 많다 보니 조금 늦게 전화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리 고객님 조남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Outbound, inbound 모두 마찬가지로 기승전 내방입니다. 절대 정보를 알려주는 그냥 상담사가 아니에요. 목적은 같지만 전화 방법은 다르다는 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조금 다른 점이 있었어요. 기본 멘트 정말 조그만한 차이인데 이걸로 인해서 차이가 크게 벌어지거든요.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담당자 러블리송 팀장입니다. 고객님 조남이 점점점이에요. 조남이 어떻게 되세요? 조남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에요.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라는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남이 어떻게 되세요? 이것보다는 조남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끝맺음을 고객이 할 수 있게끔, 내가 알려줄까 말까 이런 생각하기도 전에 고객님 조남이 하면은 아, 저 누구누군데요 이렇게 순식간에 나올 수 있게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아, 뭐 그까짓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멘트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요. 저희 직원 중에 예전 일을 말씀드리면은 예전 현장에서 이름을 받으라고 했을 때 처음에 되게 싫어했어요. 엄청 싫어했어요. 왜냐면 다른 뭐 팀원들은 안 받고 그냥 내 방 예약만 잡는데 왜 우리는 꼭 이름을 받아야 되냐. 이름을 물어보니까 많이 끊더라. 근데 제가 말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끊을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고객님 조남이 점점점 이걸로 끝나게 시켰어요. 조남이 어떻게 되세요? 라고 하면은 그거를 자꾸 저는 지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불만을 좀 많이 가졌었어요. 근데 그 다음 연장, 그 다다음 연장에서 내방 예약을 잡을 때 그 현장에서부터 같이 오던 직원은 다른 직원, 뭐 그 안에서 뭐 여자, 몇십 대 여, 뭐 한 50대 남자, 뭐 이렇게 내방 예약을 올릴 때 성함을 다 받아냈어요.
이건 정말 통계치가 있는 거고 정말 실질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이거는 정말 꿀팁이에요. 저희 직원들이 정말 알려주지 말라 그랬어요. 이거 말고 조금 더 꿀팁이 있는데 그거는 저희 직원들만? 자, 다들 요즘 TM이 너무 어렵다고들 많이 얘기하세요. 맞아요. 단순 열심히만 해서 잘 되는 세상이 아닌 것 같아요. 센스도 필요하고 그만큼 공부도 많이 필요하고, 그럴수록 우리 같이 분양 꼬꼬마 친구들 저랑 공부 많이 해가지고 멋진 분양 상담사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엔 더 좋은 꿀팁 들고 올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